저주받은 아이디가 완신이 아니야?
어, 완신이 피즈네? <laughs> 저거 뭐 본줄 아냐?
뭐야?
해물파전 본 거야. 해물파전이 피즈 존나 많이 하더라.
피신. 완즈.
아,
꼰답시고 저렇게 했는데.
조금 불안하다.
왜?
그러니까 그렇게 노딜이 아니야.
아, 근데 피즈 상대로 라인전 좀 힘든 게 일단 <laughs> 딜교가 안 돼. 못 끌어가지고.
근데 우리도 나 베인이라서 처맞는 조합이긴 해. 근데 쓰레쉬가 끌면 이기긴 하는데. 근데 먼저 안 끌고 마당 쓸기만 맞춰도 이겨.
야, 이거 우리가 그냥 인베
근데 우리는.
우리 여기로 한번 가자.
오케이.
아니요?
내가 봤을 때 <laughs> 쟤네 여기서 위에서 대기할 것 같아서 밑으로 가면 걸릴 것 같은데. 우리 1렙 또 세.
우리 랩 세. 아, 근데 저기가 더 세.
저기도 세긴 한데.
근데 우리 리신 있잖아.
어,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봐서 이거 안 될 것 같으면 이거 우리가 그랩으로 끊어 먹으면 되니까.
아, 저 뺐다.
퍼스트 블러드.
아, 이번엔 밑에서 대기를 하네.
야, 또 애쉬 2필인데?
<laughs> 이거 아야, 이번에 1kill 1kill 나쁘지 않아.
빠지자, 빠지자, 빠지자.
아, 개웃기네. 어디 딱 밑으로 와.
해버렸네.
다 우리 그걸 다 하네.
여기까지 가네.
미니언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웃겨. 아싸. 이거 완신이 피즈 많이 해본 것 같진 않아, 확실히.
어, 템 차이, 나 다행히 도란 방패라서.
1번 수속이 롱소드구나. 안 들어갈게. 잠깐만.
저기가 먼저 2렙 되거든?
어.
빠지자, 그냥.
매 날렸다.
내 날리,
이거 먹어.
나 그거 아직 안 돌았어.
나 들켰어, 내 위치.
응, 확인, 확인. 보호자네.
밑으로 들어오나?
나 이거 한 마리 먹으면 3렙이야.
보호자 한번 빼볼까?
아이고.
미니언이 오는 타이밍이야.
먹어.
완신이 좀 아파하는데?
나 간다.
이 받았다. 나 근데 Q 없다.
오, 텔, 오른 텔. 끊었어, 끊었다.
W 있어? 어?
아!
아니야,
뭐,
그냥 안 할게. 이거 라인 좀 같이 좀 밀어줄래? 먹어도 돼, 먹어도 돼.
한서가 우린 천천히 해도 돼. 저기서 압박 세게 안 하네.
우리는 세게 밀만한데.
나이스.
내가 봤을 때 6렙 찍고,
아래 바위게 먹혔을 것 같아.
6렙 찍고 올 것 같아. 아니면 자크 여기 있다. 오. 이거 자크 있는 것 같다.
그래, 리신이 지금 나쁘지 않아서 템
얘 손 올려주는 중.
좋아.
이번에 그거 뜰 것 같은데, 그 상위템.
아, 참 고민돼.
맞아.
이거 아니면 일자갱이거든?
맞다.
나이스.
한번.
집 간다, 쟤네. CS 차이 별로 안 나네. 세개 정도밖에 안 난다. 우린 밀자.
아이고, 씨.
밀어, 밀어.
네.
이 빠졌는데 이번에 한번 할래? 재룡아? 나 미니언 한 마리 먹으면 6렙.
들켰어, 근데.
이거 바로 해야 되긴 하거든? 너, 오, 아이고.
한 번 더 밀어야 돼.
나 들켜가지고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핑와 있었어.
아니면 bottom, 아이고, 자크 top.
나 용 혼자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그래, 용 칠래? 용 칠래?
가자, 집.
리신 너무 오랜만이야.
너무 불편하다. 여기 와드.
아,
이거 이렇게 크면 우리가 이득이거든?
올리러 가겠습니다.
또.
내가 지웠어, 핑크. 어. 노마나의 그거다. 아, 내가 만났네, 거기서.
야, 모르가나 미하다, 재룡아.
피즈 집 갈 듯? 아, 집 안 갔네? 이거 서로 2대2인가 보다.
이거, 아, 이제 압박할라나 보다. 템 밖에 나왔네.
아이고. 스킬이 아무것도 안 들어갔다.
이를 안 썼었어. 피즈가. 그래서
또 다 빠졌고.
6렙 되기 전에 한번 싸울까?
빠졌고. 저도 핑와 박혀있는 게 너무 거슬리긴 한데.
리신 그불로 일단 먹어서 6렙 얼른 찍어라.
왜 이래.
이거 나 좀 무리해서 bottom 가볼게.
지금 나 바로 가고 있어.
아.
좀 천천히 해야 돼. 어차피 나 처형 있어. 나 처형 있어. 천천히 천천히. 아, 이러면 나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형자가 그랩 좋았다.
괜히 왔다.
개지렸다.
이거 좀 지워줘.
그래서
하나 먹고 가자.
아이고.
와, 이거 나 실수는 아니고.
많이는 안 놓친.
아,
이거 피즈 top 간 거 같은데 이거 나 지금 미니언 먹는 중이라 말을 못해.
나 왜 사른지 모르겠네, 근데.
아, 지금 날렸어. 나 빠질게. 응.
오케이, 이득.
성공?
자크치.
잠깐만.
오, 죽겠다.
나 죽었다 이거. 아씨.
오히려 차분하게 끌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. 애쉬 궁 없으면 바로 걸으면 이겨. 이거.
이 스킬이 맞을 줄 알았는데 안 맞아가지고 원콤에 그냥 죽네.
이거 걸면 이긴다, 오히려. 자크 없다고 가정하면.
나 바로 bottom 뛴다.
근데 우리 호응이 안 되긴 해, 뭘 가라.
내 위치 들켰어 지금.
안 되네.
로밍으로 재미 봐야 돼. 여기 와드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와. 여기.
핑와야.
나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즈 미야, 피즈 미야.
구나, 이런.
어디 올지 모른다.
와서 막아줄 수는 있어요. 아, 핑와 지우고 싶은데, 오케이.
밀어야 돼, 이거. 완신이 오면 죽이자. 완신이 죽일 수 있어.
위에? 아래도 있네?
이거 top이나 미드 깨야겠다.
오케이, 오케이. Top 깨면 돼. top 깨면 이득이야.
다 왔어, 다 왔어.
나쁘지 않아, 이거. 괜찮아, 괜찮아. 쌀 무난하게 크면 좋지. 자크 풀 빠졌다.
애쉬 no궁. 이걸 바로 할라 했네.
맞아, 물리네.
에, 리신 너무 깊다.
깨는 건 될 것 같은데.
아까
했습니다.
아, 이거 미드에서 한번 하고 싶은데?
쓰레쉬 미드 가도 돼.
여기 와드야, 여기 와드.
그렇구나.
이거 내가 미드 서는 거 효율 되게 구리거든? 빨리 그냥 그거만 먹고 올라오는 게 나을 것 같아. 나 CS 먹기가 안 좋아서.
아이고, 그거 죽으면 안 되는데.
적이 미쳐
이거 잡을만해. 이거 잡을만해. 쓰레쉬 왜 빠져? 아,
아, 나 궁이, 씨.
아, 이거 피즈 잡을만 했는데. 아, 이거, <laughs> 까비다.
스킬 좀만, 처형각만 좀 만들어줘 봐봐. 아,
이거 집에 못 가게 해라.
못 사는 거.
이거 너무 안 좋아.
하나.
아, 까비.
와,
아이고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치는 거 있어. 붙었다, 이거. 잡았고. 풀 빠졌다, 오른.
안돼, 안돼.
아, 이거 너무 아쉽다.
아,
저희가 좀 차분히 했어야 된다.
아, 나,
왜 E를 쓰고 사슬을 바로 쓰는 거야? <laughs> 비비면 알아서 무기고 각 나오는데.
하고,
이거 그냥 빨리 치는 게 낫지 않나?
빨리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못 먹나?
나 바로 가고 있어.
아, 이거 좀 땡겨 먹어야겠다. 베인이야, 베인 없어, 우리.
오, 씨발.
아씨, 저거 또 싸우고 있어.
할 것 같다, 이거.
딸핀데?
이거 그냥 조용히 이거 그냥 용 먹는 게 나을 것 같았는데.
나 점프 없어.
그거 안 가, 안 가?
안
어, 싸울만한데?
이거 피 있다.
오바?
피 너무 빨리 많아.
나 이거 먹고 내가 사이드 갈게. 베인 미드가.
어,
피즈 4kill이나?
아, 오케이.
네.
아유.
네?
잡았다, 이거. 나이스.
이거 top에 몰려가는 거 우리가 bottom에서 쟤네 두 명밖에 없는 거 딸래? 지금 top에 갈 텐데 분명히.
나
얼마나?
여기 시야 좀 잡아주라.
쓰레쉬 베인 천천히 bottom 쪽으로 내려와 봐봐. 얘네 둘밖에 없거든 이거?
모르가나 안 보여가지고 여기 있는 것 같은데?
쓰레쉬 베인이 와줘야 돼 이거. 2대2로 하면 안 되고 우리가 먼저 해야 돼.
잡아. 아, 들켰어, 이거. 와드.
어, 탑에 와드가 너무 많다.
거기 들어갔다.
오케이, 이번에 또 bottom 본다 얘네가.
이거 조심. 예, 자크랑 여기.
피즈? 나 없어?
그랩 가능?
나 없어?
아, 이거 맞다. 안 보네. 안 보네.
거기까지, 거기까지.
애쉬 궁 조심해야 돼.
피즈가 사이드 갔다.
아, 자크 여기. 그럼 빠지자. 한 판 빠져도 돼.
이거 내가 난 피즈한테 원콤이어가지고 좀 사려야 되거든.
와드.
여기 와드인 것 같은데?
피즈 미드 간다. 이번에 문다. 피즈, 피즈.
다 이게 나거든?
여기 와드인 것 같았는데? <clears throat>
핑어는 지웠어.
만약에 피즈랑 나랑 같이 묶여있으면은 4대4 한타 나쁘지 않거든. 저긴 피즈가 킬 몰아먹었. 내가 이거 mid, 아 이거 bottom 세게 피즈 이렇게.
얘네 여기서 계속 각 본다. 이거 쓰레쉬 좀 뒤에 있어라. 나 랜턴 각 줘, 그냥.
응.
피즈 내려왔어. 이거 피즈 만약에 라인 먹고 있으면 이거 걸자. 이거 걸자. 억지로 걸자.
아, 지금 들켰어.
아 이거 나 네.
내가 앞구르기 해야 돼. 그래야 걸려.
다시 이번에 자크랑 피즈 다 미드 갔어 지금. 이번엔 쟤네 턴이야.
이거 집 가서 와드 채워야 돼.
응. 여기 있어.
나 사리고 있을게. 와드 채워.
전령 먹을 수 있겠는데? 너무 top이 유리해서.
이거 다음 용까지 너무 잠잠한데?
말하는 거.
이쪽 시야 먹을 수 있으면 좋고.
나 그냥 수은 먼저 가요.
뭐야, 내가 치고 있었어? 나 치고 있는지도 몰랐네.
네?
이거 빠져야겠는데? 나 없다. 어, 빠지는 게 좋아.
안 되네.
리신은 그냥 저거
어, 뭐야. 쌀 존나 세네? 오, 나이스 밀기. 이겼다, 게임. 끝났다.
내가 무빙으로 다 피해버렸어.
용 갈까?
용 먹어야 돼, 용.
용 가자, 다.
응, 아니야, 그때.
Bottom, 용 먹으면서 bottom 그냥 밀어버리자.
아니, 근데 재현이 친구가 너무 잘하는데? <laughs>
응.
아,
막,
이거 파이크 조심.
공 없을 텐데?
나 이거 강가 패시브 있어가지고 이속 안 따라다녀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미련이 많아, 완신이.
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? 2대2로 싸우면? 싸워볼까?
와드 쳐봐야 되는데.
이거 아마 피즈가 나 다이브해도 나 잘 잡을 텐데.
아, 너무 잘 먹는다.
얘네 어딨지?
여기 두 명 있었어? 나 와드 쳐올게.
어, 깨졌다. 딴 데 박았다. 어디지?
딴 데 박았다.
막았으면 아마 자기 용어를 막았을 거였는데.
쪽 같은데?
사일러스 근처에서 뭐 한 건 해보고 싶은데.
아래 간 거 아니야? 지금 top에 안 보여, 쟤네.
여기 와드래.
보였나?
근데 나 근처에 있는 거 알고 안 걸 것 같은데.
여기도 왔. 어. 아, 근데 이거는 못 버티겠는데? 아, 안 되겠다. 이거는
아, 이거 확실했는데. 근데 너무 안 보였어.
피즈 없어서 이거 우리가 걸어도 되겠는데? 야, 이거 야, 애쉬, 애쉬, 애쉬. 이거 피즈 없어서 미드 쭉 밀자. 피즈 집 간다.
완시 죽인다.
이건 난 좀 사려야겠다. 피즈가 어디서
아, 뒤로 돌아온다. 나 못 끊었음.
잘한다.
그냥 약간 한타로 그냥 찍어 눌렀는데? 비슷한.
나가요.
알려줘. <laughs> 아씨, 와드가 없어.
생각이 똑같네?
와, 나는 막아두고 가야지 했는데.
바론 뛸 것 같기도 하고.
바꿔볼게. 아까 여기.
어우,
빼야 될 것 같아.
나들 팀.
개 무서워.
안 가네. 오히려 역바 노려볼만 하긴 했는데.
이거 쟤네가 약간 <laughs> 우리가 질 것 같아, 이게 우리가 싸우면 질 것 같아라는 마인드가 좀 박혀있는 채로 하는 기분. 되게 좀 소극적이야.
그러면은 저걸로 보면 되겠다.
<laughs> 기반신.
<laughs> 안 죽어.
나는
야, 김한씨.
아, 완신 죽일 뻔했는데 아깝다. 리신이 존나 잘 쳐줬다. 다크.
소금 찔러 봐야
뭐야?
뭐가? 유.
약간 버그처럼 일어나는데.
봐봐.
여기 잘해.
뭐야, 왜 죽어?
사일러스 왜 이렇게 잘해?
어?
그러니까 너무 제일 잘하는데?
신났어 지금.
근데 방어막 또 생긴 거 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만 때려.
아, 잘 안 터져.
셀러스 혼자 살아나간다.
아, 나 레이저 맞아가지고 수호천사가 발동이 안 됐어.
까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아, 근데 뭐지, 바론인가?
애쉬 멀쩡한
근데
그럼 또 가줘야지.
바람 못 가지. 갈 것 같기도 하고.
친 거 같은데?
완신이 말하고 있다.
아니, 왜 잠수야. <laughs> 씨. 아니, 바로 딜 안 나와.
오른궁 개 아파.
바로 반피잖아, 씨.
아, 뭐야. 사슬 묻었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코드라가 왜 안 떠? 이거 노래 듣고 싶은데.
내가
존나 세네. 완신 제발 죽여.
<laughs> 씨.
소환사님의 게임 중.
<laughs> 김한씨 못하네.
왜?